그러니까 그 저게 요즘 엘프들 사이에서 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는 그 다크 히어로 스핑크스라는 거지?
네, 맞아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모나티엄 곳곳에 도사린 악의 무리를 정의로운 방법으로 처단해 나가는 정의의 사자, 다크 히어로 스핑크스님이에요.
오, 정의의 사자라. 나름 본격적인데?
게다가 교주님은 원래 소식통이 조금 느리잖아요. 모르고 계시는 게 당연하죠.
너 임마 뭐? 에? 그 구닥다리 취급받는 것 같은 서러움 어?
에이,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유행에 뒤처지는 게 꼭 교주님만의 잘못은 아니잖아요. 아닌가? 교주님 잘못인가?
뭐 임마?
내일까지 이 책을 열 번 정독하고 오셔야 해요. 아시겠죠?
열 번씩이나?
그 다음으로 제가 판매하고 있는 스핑크스님의 굿즈들을 구경시켜드릴게요.
그치. 아니 글쎄
그렇게 스핑크스님에 대해 천천히 조금씩 알아가는 거예요.
아주 그냥 팬 되겠네 아주. 읽다가 내한테 걸려서 압수당해도 나 모른다?
사제장님이요? 으아! 그건 절대 안 돼요. 빌려드린다는 말은 취소해요. 읽으실 거면 이 자리에서 읽고 가세요. 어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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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네 이거 놔! 안 뺏기게 조심할 테니까 놓으라고! 근데 스핑크스가 도대체 누구지? 피스, 피스. 모나티엄 편의점. 시온,
어, 어서 오세요. 모나티엄 이십오입니다.
시온 어디 갔어?
네, 안녕하세요.
띠링 띠링 띠링.
어? 이 시간에 누구지? 다크넷 긴급 비밀 메시지? 설마 그자가 보낸 것일까?
다크 블링님의 메시지. 스핑크스, 나다. 딱 봐도 시온이네. 너의 도움이 필요해. 시간이 별로 없으니 빠른 답장 부탁하지.
다크블리 전송. 음, 그러면 과연 오늘은 어떤 음식이 남아있을... 으아! 뭐지? 매대가 텅텅 비어있잖아!
아이고.
점장님께서 발주 넣는 걸 깜빡하셨나? 저기요!
어, 네네. 안녕하세요. 여기 원래 계시던 알바생분은 그만두셨나요? 아, 저는 오늘 하루 대타예요. 오늘은 물류가 안 들어왔나요? 사 먹을 만한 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것 같아서요. 아, 오늘 들어온 도시락이 있긴 있어요.
아이고, 애 운다.
그걸로 드릴까요? 음, 일단 보여주시겠어요? 여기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 그게 뭔데요? 멜론멜론 육천 도시락이에요.
멜론멜론 육천 도시락?
하나 사서 드셔보실래요?
이거 누가 만드는지 딱 알겠구만 이거.
네? 멜론... 무슨 도시락이요?
멜론멜론.
초록초록한 게 뭐가 이렇게 잔뜩... 멜론밥과 멜론을 주식 재료로 사용하여 만든 영양만점 반찬들이 가득 들어있는 프리미엄 도시락이에요. 멜론 떡볶이, 멜론 소시지, 멜론 카레, 멜론 마요, 멜론 튀김, 그리고 멜론 돈가스까지. 특히 이 멜론 돈가스 정말 참을 수 없는 맛이랍니다.
어우, 참을 수 없어요.
그런 건 먹고 싶지 않아요. 실례지만 입맛 떨어지려 하니까 저리 치워주세요.
나 태어났어.
그런 정보쯤은 이미 내 손안에 들어와 있지.
좋아요. 정보를 공유해 주시죠.
어? 이거 그거네. 이 포즈, <laughs> 이 포즈 그거잖아.
달빛이 저 담벼락에 걸리기 전까지 여기서 다시 만나자, 스핑크스. 뭇별이 아득히 저 하늘을 탐할 때가 되면 진정한 처벌의 기회를 놓치고.
중간에 끊어서 죄송합니다만 그게 정확하게 몇 시경인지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에이, 다시 말하면 멋없다고! 그냥 대충 알아들어!
제가 대충 알아들음으로 인해 발생하는 결과에 대한 책임은 다크블리님께 있는 거예요.
아, 겨우 도망쳤네. 안녕 가비야. 오늘도 신세 좀 질게. 가비아가 바닥에 글자를 썼다.
음,
나도 네르를 괴롭히고 싶은 건 아니라고.
음,
음, 그러면 됐어. 가비아는 마음이 넓구나 정말. 무슨 소리야? 네르를 생각해서 나한테 뭐라 그러는 거잖아. 남 신경도 써주고 착하기도 하지. 내가 동굴 입구는 막아버리면 어떡할 거야? 아무도 못 들어오겠지 그러면? 어때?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열받지?
음,
어... 뭐? 동굴 막히면 교주 못 나가. 여기서 살아? 아, 그러게. 입구가 막히면 나도 못 나가겠네. 큰일이긴 한데 그거 말고는 다른 거 상관없어? 괜찮아?
음,
괜찮아. 다치지만 않으면 돼. 아, 가비야, 너 진짜 착하구나. 땅의 정령이라서 그런가? 땅의 정령들은 다 그래?
음?
아니야, 가끔 소리 질러.
뭐? 네가 소리를 지른다고? 그 목소리로? 나니냐 보다논 보리자루. 어? 이건 뭐야? 교주는 멜론도 몰라? 내가 멜론을 몰라서 모르겠니? 하여튼 다 지 같은 줄 알아? 무슨.
아이씨!
내가 뭐? 진정하세요, 여왕님. 교주님, 이건 정령구역에서 보내온 선물입니다. 정령? 멜루나요? 네, 멜론의 정령인 멜루나가 보내왔네요. 정확히는 교주님한테 보낸 선물이군요. 나한테 보낸 선물은 왜 제 저 녀석이 다 먹고 있어, 씨. 나한테 온 선물이라 이거지? 에르핀, 뭐, 먹지 마.
교주!
농담이지? 짜라 먹지 말라는 거 아니겠지? 아닌데? 진담인데? 넌 나에게 마시멜로 주지 않았어. 너무해. 교주 미워. 가서 빵이나 먹어. 입 닫고 빵이나 먹어. 이씨. 야, 야 어디가? 야, 야! 멜론 놓고 가! 저 녀석 멜론 들고 튀었어, 이씨.
교주님.
내버려두세요, 교주님. 저러다 다 먹고 나면 그 슬쩍 돌아오실 겁니다. 선물로 멜론은 많이 남았으니까 여왕이 없는 동안 저희가 다 먹죠. 넌 먹지 마. <laughs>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선물에 메시지가 있네요. 교주님더러 한번 방문해달라는데요. 나? 와주셔서 감사해요, 교주. 아니야, 멜론으로 맛있는 거 받았는걸. 맛있더라, 엄청.
그래요?
그래요? 제 아이들은 맛있게 잘 드셨군요. 아, 그... 생각해보니까 좀 미안해가지고. 교주를 회사의 고문으로 입력할 테니 제게 정기적으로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회사? 고문? 너 회사도 운영하는 거야? 작게나마 굴려보고 있어요. 어떠신가요? 아무튼 좋다. 받아들이자. 그럼 지금처럼 이야기만 해준다면 뭐 나야 좋지.
네.
와, 잘 선택하셨어요. 참고로 공짜로 부려먹히는 건 사양이야. 멜론을 내놔. 물론이죠. 매주 신선한 멜론과 함께 소정의 급료도 드릴게요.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사 초. 거절하기엔 멜론이 너무 맛있었다. 그리하여 나는 멜론, 아니 멜루 코퍼레이션의 고문이 되었다. 엄마, 나 취직했어. 드디어. 엄마한테 문자 보내야겠다. 엄마한테 카톡 보내야겠다. 엄마, 나 취직했어. 어디? 어디? 멜루코퍼레이션이라는 곳에 취직했어.